자전짱. <laughs>
세 글자예요?
안녕하십니까. 하나의 빛, 다양한 가능성으로 제1대 자유전공학부 학생회 프리즘 학생회장 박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융합특성화 자유전공학부 제7대 학생회장이자 자유전공학부 대응특별위원회 위원장이었던 이하영이라고 합니다.
빛과 무지개인데요. 저희의 슬로건인 하나의 빛, 다양한 가능성으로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 저희 자유전공학부는 한 학부로 모였지만 다양한 학과부로 진학할 수 있는 가능성을 담은 학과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담아서 슬로건을 제작해보았습니다.
인사드린 것처럼 저는 융특, 자전 두 단위의 대표자였어서 두 가지를 다 골라봤는데요. 우선 융특으로서는 저희 학생회 로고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슬로건이 써져 있는데요. 마지막과 시작을 함께하며 라는 슬로건으로 저희는 학생회 활동을 하였고, 여기서 마지막은 융특 8기, 마지막 융특 기수 사람들을 의미하고, 이 학우분들이 새로운 전과 후 새로운 시작을 잘 하실 수 있도록 함께한다는 의미에서 이런 슬로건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자전특위는 저희가 슬로건은 따로 없지만 자유전공학부의 기초와 토대를 잘 다지고자 자유전공학부 대응특별위원회로서 활동을 하였고요. 저희의 기조는 가장 큰 것은 자유전공학부 학생회가 구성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학생 대표자라는 자리에 엄청난 큰 뜻을 가지고 시작한 건 아니었고, 융합특성화 자유전공학부는 저희 인원이 좀 적다 보니까 대표에 대해서 그렇게 너무 부담감이 크거나 하지 않아서도 그렇고, 소수다 보니까 다 친하고 해서 함께 좀 더 잘 이끌어 보고자 나가게 되었는데, 그러다가 자유전공학부 400명을 맡게 되었을 때는 솔직히 부담감이 조금 <laughs> 많이 있었는데요. 근데 하다 보니까 물론 인원수가 많아진 것 때문에 물리적으로 힘든 게 있긴 했지만 할수록 뭔가 체질이 맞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점점 더 잘하고 마무리까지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생 대표자가 학생들을 이제 대표하는 자리지만 앞보다는 이제 뒤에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학생들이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어려운 점이나 좀 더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부분들을 대신 모두 취합해서 학교에 전달하는 입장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실제로 학생회장을 지금 하면서 여러 자유전공학부의 어려운 점을 학교와 소통하면서 해결해 나가고 있을 때 큰 성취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융특이 1년 단위로 전과를 하다 보니 사실 선배들과의 교류가 크지 않은데, 그 와중에도 소모임이 비정식적으로 있었어요. 그래서 이 소모임이 이런 시스템 속에서도 생긴다는 걸 알게 되어서 그걸 적극적으로 지원해보고자 소모임 지원을 공약으로 걸었고, 소모임 세칙을 새롭게 제정하고 각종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전특위는 사실 저희가 공약을 걸고 당선된 학생회가 아니어서 자전에 대한 그런 토대를 마련하는 게 가장 큰 기조여서 공약은 아니지만 정기 선거에 가장 큰 공을 들였고, 그래서 이렇게 프리즘 학생회가 잘 당선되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확성기랑 신문 이미지를 골라봤는데요. 저희 대표 공약 중에 이제 소통 분야에서 수요조사가 굉장히 많은데, 예비 소모임 수요조사나 제휴사업 수요조사 등 일단 사업을 집행하기 전에 학우분들의 의견을 먼저 받아보고 있기 때문에 소통 분야에서 열심히 공약을 이뤄나가고 있고, 또한 이번에 새로 오픈 채팅방도 개설해서 문의를 최대한 빠르게 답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문 이미지는 저희가 정기 간행물을 또 대표 공약 중 하나인데요. 프리뷰라는 이름으로 현재 한 달에 2번씩 업로드되고 있는데, 저희가 전원 1학년인 자유전공학부의 특성처럼 MZ스러운 게시물로 재밌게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융특이 마지막 기수였는데 잘 전과하고 또 융특에 대해서 총학생회에서도 지금 잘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고, 또 자유전공학부도 학생회 사실 400명을 대표하는 학생회장으로 나서는 게 쉽지 않아서 저희도 많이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나와줘서 잘 당선이 되고 또 지금 잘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안심이 되고 뿌듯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자유전공학부 학생들이 학교에 잘 적응하고 전과를 잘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래서 자유전공학부 학생들이 학교에 좀 더 애교심을 가지고 재밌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공약을 잘 이뤄나가고 저의 이제 다짐입니다.